네, 실제 버퍼 오버플로우가 나타내는 str 음, 카피 함수를 호출하기 전까지 스택 구조 내용을 좀 분석할게요. 자, 여기 뭐 많이 봤던 거죠. 우리 메인 함수가 이제 호출이 되면은, 메인 함수가 호출이 되면 그 전에 뭐 호출된 어, 실행되고 있다라는 게 있다라는 걸 가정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argument가 있으면 argument를 먼저 스택에 잡아놓을 겁니다. 그러면 argv하고 argc가 잡아놓겠죠. 여기가 argv가 되고 여기가 argc니까 먼저 argv를 잡아놓을 거고 argc를 그 다음에 넣을 거고, 그 다음에 음, 이 메인 함수가 끝났을 경우에 돌아갈 수 있는 그 EIP, 예, instruction pointer를 리턴 값으로 이제 집어넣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최초 EBP 값, 돌아갈 수 있는 EBP 값을 넣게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음, 뭐가 있죠? subtract 제로 엑스 제로 씨가 되면 열두 바이트예요. 여기 보시면 여기 프롤로그죠. 프롤로그 실행하고 나서 요 열두 바이트를 스택을 감소를 합니다. 여기 요 스택이니까 여기 되는 거죠. 여기. 그러면 요거는 이제 뭐예요? 버퍼 십 바이트를 지금 할당하기 위해서 십 바이트만 할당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사 바이트 machine 사 바이트 ordering 되거든요. 그죠? 사, 사 바이트 배수가 된다라는 거죠. 사 바이트, 팔 바이트, 십이 바이트 이렇게 할당을 한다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이제 됐고요. 그 다음에 음, 여기 메인의 영씨, 공씨가 여기는 사, 팔공사팔삼에프인데 어 같네요. 지금 현재 어, 교환하고 요거하고 지금 같습니다. 실제 우리가 실행한 거하고 지금 같아요. 잘 됐네요. 이게 틀릴 수 있거든요. 어떨 때는 이제 같고 어떨 때는 틀려요. 지금 현재는 같으니까 좀 설명하기가 좋네요. 공씨 EBP 플러스 공 이비피에서 여기가 이제 이비피가 이제 되는데 어, 스택 포인트를 이제 이비피에다가 이제 요 메인 함수의 base pointer가 되는 거죠. 메인 함수의 base pointer. 기준점이 되는 거죠. 요 기준점을 이용해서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에서 메모리 값을 store도 하고 이제 뭐 레지스터에 load도 하고 뭐 포인트도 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비피에서 상위 열두 바이트의 내용, 즉 argument point, argument vector point가 되겠죠. 이에이엑스에다가 어, 저장을 합니다. 여기 여기를 포인트 하는 거니까 argument vector 제로에 대한 거를 집어넣을 거예요. 그죠? 왜냐하면 여기가 사 바이트, 사 바이트, 사 바이트, 사 바이트니까 어, 스택 포인터의 메인 함수가 부르면은 argument vector가 먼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argument count를 store하고 요 벡터 안에는 뭐 argument vector가 예를 들면 제로도 있을 수 있고 뭐 일도 있을 수 있고 이제 이렇게 되겠죠. 예. 어쨌든 간에 음, argument vector point를 이에이엑스에다가 이제 저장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죠? 음, 이렇게 저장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아, next를 볼까요? 아이고. 그 다음에 어, 팔공사팔사공일, 팔공사팔사공일. 네. 이에이엑스에다가 사를 더해요. 이에이엑스에다가 사를 더하는 게 뭔 의미죠? 이에이엑스에다 사를 더하는 거는 지금 이에이엑스는 argument vector 제로에 대한 포인터거든요. 이걸 사를 더하게 되면은 argument 일에 대한 걸 가르치게 돼요, 이제. 그죠? 예를 들면 버그 파일 하고 에이에이에이다. 여기 포인트에 대한 게 arg vector 제로가 되는 거고 요 포인트가 arg vector 일이 되는 거잖아요. 요거는 포인터라고요, 포인터. 그죠? 요, 요, 요거에 대한 포인터예요. 그러니까 요, 요거, 요, 요걸 알기 위해서는 플러스 사 바이트만 하면 됩니다. 그죠? 어, 그래서 사 바이트를 하면은 arg 어, 브이원을 가르치게 되고, 이거를, 그거를 이디엑스에다가 저장을 move 시킨 다음에 push를 해요. 그럼 이디엑스가 argument vector 일에 대한 거겠죠? 네, 이렇게 이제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엔 re 함수를 써서 마이너스 십이 이비피 주소에 대한 주소값, 주소값 EAX 값을 이에이엑스에 또 저장을 합니다. 이거는 뭐냐면 아, 아까는 argument vector 일을 저장을 했잖아요. 이번에는 argument vector 제로의 주소값을 이에이엑스에다가 이제 담고 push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될 겁니다. 실행 파일, 실행 파일이니까 이건 버그 파일이 되겠죠. 요거는 argument 일이니까 뭐 에이에이에이에 대한 포인터가 되겠죠. 인수에 대한 포인트. 이렇게 이제 집어넣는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인수를 또 넣었어요. 그거는 받아들이는 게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네? 아무것도. 어, 뭐 argument를 뭐 카운트를 지금 체크하는 루틴도 없기 때문에 그건 무시해 버리는 거죠. 무시를 해버리는 겁니다, 프로그램에서는. 자, 그 다음에 string copy를 합니다. String copy를 해서 인수로 네 개가 왔잖아요. 요게 argument vector 일이 되는 거죠. 요게 argument vector 제로가 되는 거고요. 요, 요렇게 되는 거고요. 아, 죄송합니다. 이건 지디비네요. 요거 요거. 요게 argument vector 제로를 의미하는 거고, 요게 argument vector 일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break overrun을 해서 에이에이를 하게 되면 아까 그 메모리 그 봤잖아요. 이런 식으로 info register 한 다음에 어, X 요 뭐 아까 우리는 팔 엑스로 봤죠. 이에스피에서 보면 이렇게 사십일, 사십일 이게 A잖아요. A. A가 몇 개 있는 거죠? 네 개가 있는 거죠. 여기 네 개 있고 그다음에 null 파일이 있어요. 그러면 실제 메모리 구조를 보면은 요 끝에 여기 여기에서부터 사십일, 여기 사 바이트니까 사 바이트에 해당하니까 한 바이트 사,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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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가 이렇게 있다라는 거죠. hexa로 사십일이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여기가 row address니까 little endian으로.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여기 보시면 제로 제로 null 값이 있죠. 여기 제로 제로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구십사, 공사팔공, 구십사, 공사팔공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어, 네 개만 A를 네 개만 넣지 말고 열세 개를 넣으면 어떻게 되느냐. 열세 개를 넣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열세 개가 차, 차겠죠. 이렇게 둘, 이렇게 열두 개 다음에 열세 개가 위, 여기로 차버려요. 그러면 요, 요게 이제 메인이 불렀을, 메인이 불러졌을 때, 메인이 끝나고 나면 돌아가야 될 최초 EBP 값이잖아요. 이걸 지금 건드리게 되는 거예요. 이게 원래는, 어, 원래는 뭐 BFF 뭐뭐겠죠. 모르겠지만 요, 요게 뭔지 모르겠지만 BFF 뭐 F 뭐 에이 제로다. 이게 제로제로사일로 변경이 돼 버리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사실 이게 뭡니까? 오버플로우 된 거예요. 이 최초 EBP 값이 바뀌어진 거잖아요. 그죠? 한번 볼까요? 어, 여기서 break over를 break over를 해서 안 될 것 같은데 하여튼 볼게요. print print buffer, 아, current no symbol. 잠깐만요. 네, 이게 지금 어디까지 시작이 되어 있는지 몰라서요. 다시 봐야 되겠네요. 브레이크가 오 번에 돼 있죠. 아, run. Run을 안 했죠. 둘, 셋, 넷, 아, A, B, C, D, E, F, G, H, I, 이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H, I, J, K, L, M, N까지 할까요? 열세 개가 넘죠? A, B, C, D, E, F, G, H, I, J, K, L, M, N 열네 개가 되네요. 이렇게 해보죠. 자, 이렇게 하면은 next를 한번 더 해야겠네요. String copy까지 해야 되겠네요. Print buffer 하면은 자, 열 개만 나오지만 X 팔, X, W, X 어디서부터 봐야 되나요? 이에스피부터 보면 되죠? 자, 이에스피부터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음, 지금 사십 A, B, C, D 하고 F, G, H, I, J, K, L, M, N. N인가요? 어, N. 아, 이렇게까지, 이렇게 하니까 더 오히려 헷갈리네요. 자, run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이렇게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X, 팔, W, X, E, S, P. 네, 지금 next를 안 해서 next를 버퍼에 지금 안, 안 쌓인 겁니다. 그래서 next를 취했고 print buffer에서 A가 열두 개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서야 봐야, 보면은 나오겠네요. 네, 그렇죠. 이제 여기 보시면 A가 열세 개 들어차고 여기 영 번 null 값이 들어와 있죠. 예, 왼쪽에 교환하고 이제 똑같이 된 거예요. 그러면 현재 음, 요 이비피 값이 이제 뭉개진 거죠. 뭉개진 거예요. 요렇게 돼, 이게 버퍼 오버플로우가 된 거라는 겁니다. 이비피 값이 변조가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보면은, 예, 그 다음 교환을 보면은, 자, 요게 중요한 얘기가 되겠어요. 요거 좀 볼게요. 자, 이비피 일부, 요 이비피의 여기가 아까는 열세 개를 주니까 요렇게 됐었잖아요. 영, 영 하고 뭐, 아, 뭐였었나요? 여기가 E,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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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B, B 이렇게 돼 있었나요? 어떻게 돼 있었죠?
음, 비에프에프, 비에프에프에프, B, 뭐 E, 뭐 에이 제로 라는 값이, 요 값이 변조가 된 거죠. 공공사일로. 이렇게 A, 일 바이트를 A 문자열로 덮어쓰기 때문에 EBP 값이 손상이 됐어요. 최초 EBP 값이. 프로그램에 오류가 발생이 되겠죠. 그런데 여기까지 다 해갖고 리턴 값까지 변조를 시키면 어떻게 되겠냐 이거야. 이 리턴 값까지. 리턴이라는 거는 메인 함수가 쭉 해서 이게 불러지고 나서, 그죠? 돌아가는 값이잖아요. 이 pop EAP 시키는 거잖아요. 이 리턴이라는 게. 그죠? 뭔가 여기에서 수행하고 있었다. OS 차원에서. 또는 다른 함수하고 연결이 돼서 이걸 이 함수하고 버퍼, 아, 버그점 파일하고 링크해서 만약에 실행된다 그러면 얘를 부르는 어떤 함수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리턴 값은 이 함수로 돌아가야 되겠죠. 이 함수에서 메인을 부른 거라고 같은 거니까 여기를 이아이피로 돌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리턴 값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요 이아이피를 주지 않고 변조된 리턴 주소를 만약 여기다 채울 수 있으면 그 채워진 데에 돌아가니 보니 여기에 shell code가 있는 거예요. shell code가 메모리에 적재된 shell code를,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shell code를 C 프로그램으로 우리는 뭐 exec 브이에서 뭐 bin 밑에 shell을 예를 들면 이렇게 실행을 했지만 어떤 어떤 C 프로그램을 binary화 시켜서 binary 코드로 시, 코드화 시켜서 여기다가 어, 특정 메모리에다가 적재만 시켜 놓을 수 있으면은 이 변조된 리턴 주소가 요로, 시작 주소가 요로, 리턴 주소가 요로 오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여기서 shell code가 실행이 돼서 프롬프트 샵이 딱 떨어져 버려요. bin 밑에 shell이 실행이 되면서 샵이 딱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root 아이디 권한으로 이 shell code가 실행될 수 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maliciousware라든지 뭐 backdoor라든지 뭐 등등 여러 가지를 심어놓을 수 있고 여러 가지 행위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게 바로 버퍼 오버플로우 attack이라는 거예요. attack이 실행돼서 shell을 얻을 수가 있다. 단, 아, setuid가 stack overflow 가능한 프로그램에 설정을 해야 되고요.
setuid가 그 다음에 root 소유의 파일이어야 해요. 아니, 그러면 이게 root 소유의 파일이면 이미 root를 아는 건데 뭘 이렇게 하느냐라고 할 텐데, 그게 그렇지 않은 게 root, 이 해커가 root 권한을 얻는다 하더라도 일시적인 거잖아요. 그 다음에 와서 또 이제 행위를, 이런 행위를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의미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backdoor 이제 배울 때 뭐 setuid, 이 쉬운 setuid를 하지 뭐 굳이 이런 overflow attack을 하느냐 그러는데, 이 오버플로우에 대한 걸 뭐 attack하기 위한 게 아니라 우리는 방어를 하기 위한 대책으로 이 내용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공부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저 return 주소값까지 변조시키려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run, 아, 만약에 여기서 run하고 A를 몇 개 넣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섯, 열여섯 개. 열여섯 개 넣으면 어떻게 되나요? 열여섯 개를 넣고, 음, 열여섯 개를 넣었는데, 에, 잠깐만요. 하나 더 넣을게요. 그러면 return 변조, 저 return 주소 끝까지 올라갈 겁니다. 그 다음에 string copy. String copy를 해야죠. 예, print buffer 해갖고는 모르죠. 엑스 팔 더블유 그 다음에 ESP 아, 아, 십육까지 할까요? 지금 열여섯 개가 지금 들어가 있네요. 여기 보시면 열여섯 개, 열일곱 개, 열일곱 개가 들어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continue 해버리면 segmentation fault가 나네요. 여기 보세요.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지금 열여섯 개, 사, 사, 십육, 여기까지 열여섯, 열일곱, 그 다음에 null point, 열일곱, 열여덟 개. 그러면 여기 음, return 값에 두 개의 주소가 지금 변조된 겁니다. 그랬더니 continue 하면은 열여섯 개는 뿌려주는데, 예? 그거를 이제 protect 보호하는 그런 어, 이 오에스는 보호를 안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뿌리긴 하지만 어, 지금 segmentation fault가 났다라고 이제 선언을 해주네요. 예. 여기 이 libc 점 에스오 점 육은 shared library예요. 우리 shared library를 지금 기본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string copy를 어, 이 string copy를 어, 유닉스 경우에는 lib c 점 a, 요 static 라이브러리죠. 요 아카이브 .a가 아카이브 파일인데 여기 안을 보면은 strcpy라는 게 있어요. copy 함수가 object 파일로 오가 되겠죠. 오. 근데 이 static 말, 말고 다이나믹 그 shared 라이브러리를 쓰는 경우가 기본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씨 점 에이가 아니라 에스오가 shared라는 의미예요. shared object, shared object가 하여튼 shared 라이브러리에 있는 함수를 쓴다라는 겁니다. 그게 shared 라이브러리를 쓰게 되면 뭐가 좋냐면은, 아, 잠깐 얘기할까요? shared 라이브러리는 어디에 들어가냐면 저번에 잠깐 얘기했죠. 여기, 이게 메모리 프로세스 구조면은 user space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여기. 여기가 아, 뭡니까? 스택 영역이고 여기가 heap 영역이면 여기 user space, 여기 이제 heap이 늘어나고 스택이 이제 늘어났다 줄어들다 하는데 요 사이에 shared 라이브러리가 이제 있어요. shared 라이브러리. 이 shared 라이브러리는 dynamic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윈도우에서 디엘엘하고 같은 의미예요. running 하면서 그 라이브러리를 불러다가 쓰니까 어떻게 돼요? 이 프로세스 사이즈가 static 라이브러리 쓰는 것보다는 작겠죠. 왜냐하면 static은 static 라이브러리를 쓰게 되면은 여기 코드 segment가 있고 데이터 segment가 있죠. 이 코, 음, static 라이브러리는 usr lib 밑에 lib c 점 a 요 안에 보면은 strcpy object 파일이 있어요. 요거하고 링크 해버리니까 이 코드를 잡아버려, 잡아먹습니다. 늘어나는 게 되죠. 그러니까 사이즈가 커져요. static으로 컴파일 하는 동시에 그 함수가 들어가져 버려요. 그렇지만 속도는 좀 빠르겠죠. 아무래도 코드화 시켜버렸으니까, 코드 segment 안에 있으니까. 그래서 근데 기본적으로는 shared 라이브러리를 어, 씁니다. 아, 여기까지 뭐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끝나기 전에 아까 shared 라이브러리 잠깐 볼까요? 아이고, cd usr lib 밑에 보면은 lib c 점 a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라이브러리 파일 보는 명령이에요. artv 점 a grep에서 strcopy가 있나 보죠. 에, 아이고, no such file? 아, 뭐가 틀렸나요? 아, 여기 B. 아, 제가 또 급하게 하니까 lib c. 예. 자, 그러면 여기 string copy object 파일이 들어가 있지요. 이게 이제 static 아, 라이브러리예요. ar 전체를 다 보죠. artv live c.a 하고 more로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이미 이미 라이브러리화해서 그 많이 사용하는 함수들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예. 그래야지 컴파일 어, 파이썬 우리 프로그래밍 할 때 라이브러리 함수가 많아서 사용하기 좋다고 하는 거랑 같은 의미입니다. 이게 이런 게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죠. 프로그램 짜기가 쉬운 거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어, 실험 실습 칠 다시 일을 했고요. 조금 쉬었다가 또 이어서 어, 실습을 또 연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